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패스트캠퍼스 측에서 얼마 전에 연락을 받았습니다. 자, 거기서 강연 요청 메일이 왔었는데 사진 강좌 개설을 할 건데 작가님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그런 메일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진짜. 근데 안 했던 이유가 검증된 업체가 아닌 곳이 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안 했었는데 이 패스트캠퍼스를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는 온라인상에서 상당히 유명한 회사더라고요. 저도 몰랐어요. 진짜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심지어 제 구독자분들께서도 이것을 어떻게 하셨는지 제가 이렇게 지금 광고하기 전에 벌써 미리 사전 예약하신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어, 이 업체 상당히 좀 유명한 회사구나. 그래서 이제 어떤 방식으로 강좌를 진행하면 좋을까 조금 생각을 해봤었는데, 이제 온라인 교육 매체에 올라와 있는 강좌들을 쭉 보니까 보통 이제 피디에프 띄워놓거나 아니면 전자칠판에 이렇게 써가면서 이렇게 하던데, 강의학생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현실감이 와닿지 않게 되죠. 그죠? 그래서 어, 이런 겁니다. 일몰사진 찍을 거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일몰 장소 갑니다. 네, 제가 가서 찍는 거죠. 그리고 그 사진 가지고 그대로 보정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제 그 제가 찍은 사진을 가지고 저랑 똑같이 보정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조명을 사용해서 인물 사진을 찍는다. 네, 조명을 이렇게 이제 피디에프 띄워서 그림을 그리고 여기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설치하고 여기 설치하고, 네, 이렇게 설명하면 저는 되게 쉽거든요, 진짜. 네, 정말 쉬운데 저는 그렇게 안 했죠. 그냥 모델 섭외했습니다. 네, 그래서 멘트를 풀 멘트로 들어갔어요. 인사부터 시작해서, 네, 그런 식으로 인물 사진은 또 그런 식으로 들어가고, 물론 모든 영상이 그렇진 않죠. 네, 어쨌든 어떻게 보면 실무적인 부분에서 조금 이해가 쉽게 되게끔 제가 영상을 제작했다는 부분들이 있고요. 어, 사진 촬영 및 라이트룸 보정 올인원 패키지 온라인. 음, 포토샵이 안 적혀 있네요. 포토샵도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애가 돼 있는데, 네, 어쨌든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이도 입문부터 실전까지, 그죠? 입문하시는 분들부터 이제 사진가를 꿈꾸시는 분들까지 전부 다, 네, 이거는 해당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 주제는 열세 개, 열세 개였나? 네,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음, 강의 수는 백여 개. 일단은 파트별로 있어요. 그러니까 파트 일, 그 다음에 그 안에 또 섹션들이 있겠죠. 네, 파트 일 풍경사진이라면 풍경사진의 섹션이면 일몰 일출이 있을 거고, 뭐 이렇게 쭉쭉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섹션당 하나하나 하나의 영상이 보통 십 분입니다. 근데 좀 긴 거는 삼십 분 넘어가는 것도 있어요. 네, 짧은 거는 근데 오 분짜리도 있는데 그건 거의 없고 거의 십 분은 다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런 게 한 백여 개 이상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상 길이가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실제로 따지고 보면은 어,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그 영상의 커리큘럼을 제가 지금 공개를 해드립니다.
자, 정가는 이십육만 구천 원. 오, 저 처음 알았습니다. 이십육만 구천 원이라는 거. 네. 할인된 판매가 팔만 원. 어, 상당히 저렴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저렴한 금액이라고 생각해요. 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이게 오월 십칠일, 그러니까 오늘까지, 어, 오늘까지 신청을 안 하면은 가격이 인상된다 그러네요. 네, 저 몰랐습니다. <laughs> 네, 빨리 올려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사진 촬영 보정 공부 혼자 하기 힘드셨죠. 체계적인 커리큘럼 없이 뭐, 뭐 이렇게 쭉쭉 나오는데 봅시다. 어, 그쵸. 사진을 찍을 때 이제 그런 거죠. 목적에 따라서 사진 촬영 방식이 달라지고, 그 다음에 보정 방식도 달라져야 되겠죠. 그리고 제 사진도 있군요. 어, 실제 촬영 과정부터 보정 수익 창출까지, 예, 함께 담았습니다. 예, 과장이 아닙니다. 진짜 이렇게 해놨어요. 자, 그 다음에 사진 촬영을 공부할 때 궁금했던 실제 촬영 장면부터 바로 라이트룸에 써먹을 수 있는 프리셋까지 모두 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모두 드립니다. 어, 이거는 패스트 캠퍼스에 원래 계약이 안 되어 있던 내용들인데, 패스트 캠퍼스 측에서 이제 담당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분이 이제 그래도 강연생 분들에게 프리셋을 좀 만들어서 제공하면 어떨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말도 안 되게 진짜 실패한 사진을 진짜 기가 막히게 살리는 방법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패스트 캠퍼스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커리큘럼, 어, 오리엔테이션, 뭐 진짜 이거 보면 파트만 보면은 지금 보면 열세 개죠. 파트만 보면은 되게 짧잖아요. 근데 아까 전에 커리큘럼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진짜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이거. 네, 영상으로 전부 다 찍었거든요, 이거. 음. 그리고 어, 라이트룸, 뭐 그다음 포토샵, 뭐 이런 것들 쭉쭉 있네요. 음. 어, 제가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패스트 캠퍼스 측 온라인 업체와 저가, 저와는 어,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받는 금액은. 네, 그래서 어, 굳이 홍보를 안 해도 되거든요, 저는. 네, 그죠? 어, 금액이 애초에 정해져 있다니까요, 저는. 근데 어, 사실 오늘까지 어떻게 보면은 저렴하게 사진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 배울 수 있거든요. 보정부터 사진 촬영 방법부터 시작해서 노출을 어디에 맞춰야 되고, 노출의 기준을 어디에 잡아야 되고, 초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사진을 가지고 보정을 어떻게 해야 되고, 망한 사진을 어떻게 살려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또 그런 것도 있죠. 뭐 인물 사진 보정하는데 뭐 반드시 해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뭐 얼굴만 이렇게 뭐 도자기처럼 이렇게 만드는데 그것이 아니라 머리카락의 형태라든지 이런 것을 다 잡아주는 방법까지 전부 다 이런 것들까지 어떻게 보면 제가 실제로 일을 하면서 썼던 보정 방법들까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 금액은 사실상 그렇게 비싼 금액이 아니라고 생각돼서 제가 이렇게 광고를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보시는 분들에게 좋은 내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 거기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